오늘은 옷자락을 잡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말씀이에요. 스가랴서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익숙한 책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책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요, 학개 선지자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구약 성서의 마지막이 학개, 스가랴, 말라기잖아요. 학개 선지자와 함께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시대적 배경은 이렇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 남유다가 북이스라엘 먼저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한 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다 끌려갔어요. 이제 바벨론 포로 이후에 3차에 걸쳐 포로 귀환이 있었는데요. 1차 포로 귀환은 총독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이루어졌고요. 2차 포로 귀환은 에스라에 의해서, 또 3차 포로 귀환은 총독 느헤미야, 에스라 느헤미야는 구약 성경 책도 있죠. 에스라, 그리고 3차는 느헤미야에 의해서 포로 귀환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학개와 스가랴는 동시대 활동했던 사람이 얘기했는데, 학개 스가랴는 스룹바벨이 이끄는 1차 포로 귀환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1차 포로 귀환 때 1차, 2차, 3차 때마다 주된 사역이 있었는데요. 1차 포로 귀환 때 주된 사역은 무너진 제단을 재건하고 성전의 기초를 놓는 일이었어요. 자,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좀 스가랴서를 읽으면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시 전체가 검은 리본을 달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매년 그날이 오면 우리는 숨을 죽이고 조기를 내립니다. 그러나 올해 시청 앞 광장에는 갑자기 흰 풍선이 떠올랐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되 두려움으로만 살진 않겠습니다. 그해부터 추모의 날은 희망의 축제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바벨론 포로 이후 예루살렘에는 4월, 7월, 4월, 5월, 7월, 10월, 성경에는 넷째 달, 다섯째 달, 일곱째 달, 10번째 달이란 이 네 번의 금식일이 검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무너진 성전, 그리고 지도자의 피살 등의 상처로 새겨진 달력입니다. 그 달력은 한마디로 두려움과 죄책감, 그리고 무기력이라는 정서로 가득했죠. 오늘 본문은요, 그 달력이 바뀌는 역사적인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무엇이 달력을 바꾸었을까요? 기분일까요? 아니면 그 당시에 정치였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작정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벽은 무너지고 사람들은 흩어졌고 달력에는 4개, 아까 말씀드렸던 넷째 달, 다섯째 달, 일곱째 달, 10번째 달에 검은 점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금식하며 속삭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14절은 그 과거를, 그 14절에 하나님은 그 과거를 확인시켜 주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같이 읽자는 얘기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조상들이 내 화를 돋우었을 때 내가 너희에게 재난을 내리기로 마음먹고 너희를 불쌍히 여기지 않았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조상들이 나를 노하게, 하나님을 노하게 했을 때 내가 너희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결정했다. 심판하기로 결정했다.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죄를 가볍게 여기신다, 여기지 않으신다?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달력에도 혹시 검은 점이 찍혀 있지 않습니까? 돌아보고 싶지 않은 날, 그리고 실패의 기념일. 그런데 이 단어가, 이 한 단어가 역전을 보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내가 마음을 돌려 두려워하지 말라. 자, 뭐라고요? 그러나 이제. 자, 이제는 예루살렘과 유다 집에 복을 내리기로 작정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결정이 바뀌셨어요. 재앙에서 축복으로 바뀌셨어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결정을 바뀌신 이유는 단 하나, 자비입니다.
주권은 그분께 있고요. 마지막 말도 그분이 하십니다. 우리는 실패 사건을 기념물로 세워두고 거기서 움직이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지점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달력을 바꿔버리면 되니까. 그런데 은혜는 언제나 새로운 삶의 질서를 요구합니다. 성문 사람들이 모여 재판을 엽니다. 두 사람이 말다툼을 합니다. 한 사람은 소리칩니다. 내 말이 진리야. 다른 사람은 맞받습니다. 그럼 평화는 어디 있는 거야? 그럴 때 성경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렇게 해야 한다. 너희는 서로 진실을 말하고 너희 성문 재판 자리에서 참되고 정직한 재판을 베풀라. 너희는 서로 악한 일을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기를 좋아하지 말라. 이런 모든 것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서로 진리를 말하고 성문에서 진리와 화평의 재판을 행하라는 겁니다. 이웃을 해칠 계교를 품지 말라는 겁니다. 거짓 맹세를 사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당시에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거겠죠. 그 재판의 진행자는 당시의 장로였을 겁니다. 그 진행자가 말을 합니다. 오늘은 절차를 이렇게 밟겠습니다. 첫째, 사실 확인하고요. 둘째, 공정 절차를 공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셋째, 당사자를 보호합니다. 넷째는 화해를 시도합니다. 한 사람이 조용히 고개를 떨굽니다. 제가 과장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가가 졌습니다. 저도 당신을 오해했습니다. 여러분, 진리 없는 화평은요, 미봉책이고요. 화평 없는 진리는 폭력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와 화평이라는 두 날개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렇게 변한 공동체는 자기 안에만 머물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 낯선 거리, 낯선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어떤 이는 상처난 아이의 손을 붙잡고 있고, 어떤 이는 지친 표정으로 멈춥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날이 이르면 다른 언어를 가진 다른 민족 10명이 와서 한 명의 유다 사람의 옷자락을 꽉 붙잡고 말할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하신다는 말을 우리가 들었으니 우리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겁니다. 누군가 유다 사람의 옷자락을 붙듭니다. 떼어낼 수 없는 기대, 그 기대가 그 손에 얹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건요, 프로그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기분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매력 때문이었습니다. 진리와 화평의 질서가 사람을 안전하게 만듭니다. 신약으로 왔어요. 그 오순절의 골목에도 비슷한 장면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요, 각 나라 말로 들려온 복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교회의 삶을 통해 사람들을 끌어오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달력에는 여러분의 달력에서 검은 점 하나를 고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적으십시오. 이날은 작은 절기로 바꾼다. 사실을 인정하고 그 진리를 인정하고 화평 화해를 시도하며 하나님이 복을 작정하셨음을 기록하십시오. 그래서 주님, 우리의 달력을 바꾸시옵소서. 진리와 화평의 백성으로 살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절로 나오게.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붙들고 또 한 주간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 일터에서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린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오늘 말씀 앞에서 각자의 마음의 달력에서 한 날짜를 선택해서 작은 절기로 바꿔드립시다. 그날을 미뤄두지 않고 진리인 사실을 인정하고요, 화평, 화해를 시도하면서 주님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하셨다고 기록합시다. 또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이제는 이라는 그 은혜를 믿고 두려움을 내놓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가정과 일터의 성문에서 진리와 화평을 실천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위에 주의 임재가 드러나 이웃이 옷자락을 붙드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기억하시며, 말씀을 기억하시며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의 한번 외치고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금식을 절기로, 두려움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오늘 또 진리와 화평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 위에 주의 임재가 머물게 하옵소서.